10조 원, 3년 전 대한민국 캠핑 산업 규모였습니다. 텐트 하나 사려면 예약 대기 석 달, 캠핑장 주말 예약 한 달 전에 클릭, 전쟁 뚫어야 겨우 잡았죠. 근데 지금요. 캠핑카 판매량이 3년 새 75% 폭락했습니다. 2022년 5295대에서 2024년 1525대로 추락했어요. 가구당 캠핑용품 구매액도 2020년 149만 원에서 2023년 101만 원으로 30% 이상 급감했고요. 골프는요, 주요 브랜드 백화점 매출이 3년 새 39.7% 급감했습니다. 제이린드버그, 파리게이츠, 데상트 골프, 한때 품절 대란이던 브랜드들이 지금은 재고를 못 소화하고 있어요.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필립 플레인 골프는 강남점, 센텀시티점, 광주점, 대구점에서 매장을 철수했습니다. 헬스장 폐업률은 70%, 창업 후 5년 생존율은 고작 22.3%예요. 스키장은 2009년 17곳에서 현재 4곳이 폐업하거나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스크린골프 업계 1위 골프존의 2025년 3분기 누적 매출은 전년 대비 24% 감소했어요. 이게 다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신호예요. 대한민국 중산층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올겨울 뉴스 보셨어요? 얼음이 안 얼어요. 2025년 12월 25일 KBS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평창 송어축제가 1월 9일로 연기됐고 인제 빙어축제는 호수가 안 얼어서 2년 연속 취소 위기에 놓였어요. 화천 산천어 축제도 개막일을 미뤘습니다. 기후변화가 겨울 산업 전체를 흔들고 있어요. 근데 이상한 거 아세요? 회원제 골프장 평균 매출은 206억 원으로 2019년보다 44.6%나 높습니다. 10억 원 이상 고가 회원권을 보유한 골프장은 2021년 9곳에서 2025년 13곳으로 늘었어요. 통계청 2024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상위 1% 진입 기준 순자산은 33억 원입니다. 상위 0.1%는 86.7억 원이에요. 이 사람들한테는 위기가 아닙니다. 스키 타고 싶으면 일본이나 유럽 가면 되니까요. 실제로 2025년 한국인 해외여행지 1위는 일본이었어요. 검색량의 34.1%를 차지했습니다. 위기는 우리한테만 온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오늘 그 얘기 좀 할게요. 자, 먼저 골프 얘기부터 해볼게요. 2020년 코로나가 터졌을 때 기억나세요? 해외여행 못 가니까 다들 골프장으로 몰렸죠. MZ세대가 특히 그랬어요. 인스타그램에 골프장 사진 올리면 좋아요가 폭발했으니까. 탁 트인 잔디, 고급스러운 클럽하우스 배경, 완벽한 인생샷이었죠. 그래서 다들 200만원짜리 골프웨어 사고 500만원짜리 클럽 세트 장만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2025년 신세계백화점 골프웨어 부문 신장률은 11%입니다. 겉보기엔 성장한 것 같지만 실상은 양극화예요. 고가 프리미엄 브랜드만 살아남고 중저가 브랜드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너무 비싸졌어요. 한국레저산업연구소 자료를 보면 코로나 이후 대중형 골프장 주중 그린피가 31.8% 올랐습니다. 주말은 23.1% 인상됐고요. 그늘집에서 막걸리 한잔 하고 나오면 40만 원 훌쩍 넘깁니다. 그러니까 MZ세대가 떠난 거예요. 한 번 치는데 40만 원 드는 취미를 매주 할 수 있는 30대 직장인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지금 그들이 어디로 갔냐고요? 러닝화 신고 한강 뛰고 있어요. 2025년 러닝 인구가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대한민국 인구 5명 중 1명이 달리기를 해요. 추가 비용 0원입니다. 매일경제 보도에 따르면 2025년 서울국제마라톤에는 역대 최대인 4만 명이 참가했어요. 참가 신청은 인기 콘서트 티켓팅 전쟁을 방불케 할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 2024 국민생활체육조사에 따르면 달리기 참여율이 0.5%에서 6.8%로 급증했어요. 상위 8개 운동 중 가장 가파른 증가세입니다. 반면 걷기, 등산, 수영은 모두 감소했어요. 신한카드 빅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2024년 러닝 관련 소비 금액 증가율은 30대가 232%, 40대가 225%였습니다. 20대 177%보다 높았어요. 가성비 운동으로의 대이동이 일어난 겁니다. 스크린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골프존 실적을 보세요. 2025년 3분기 누적 매출 3,717억 원, 전년 동기 대비 24% 감소했습니다. 업계 2위 카카오 VX는 기업 가치가 3분의 1 토막 나면서 매각 시도마저 잠정 중단됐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째, 공급 과잉입니다. 같은 건물에 같은 브랜드 매장이 두 개씩 있는 경우도 있었어요. 스타벅스보다 3배나 많은 스크린 골프장이 전국에 깔렸습니다. 둘째, 파크골프의 부상입니다. 대한파크골프협회에 따르면 파크골프 이용자가 2020년 4만 명에서 2025년 22만 명으로 5배 이상 증가했어요. 시니어 세대가 스크린 골프 대신 파크 골프로 이동한 거예요. 비용도 저렴하고 야외에서 즐길 수 있으니까요. 셋째, MZ세대 신규 유입이 10, 20% 감소했습니다. 젊은 층이 골프 대신 러닝을 선택하면서 스크린 골프 수요 기반 자체가 흔들리고 있어요. 캠핑은요, 이건 더 처참합니다. 캠핑카 판매량을 보세요. 2022년 5,295대에서 2023년 2,815대, 2024년 1,525대, 3년 새 75% 폭락했습니다. 가구당 캠핑용품 구매액도 30% 이상 급감했어요. 두산비즈 2025년 11월 보도에 따르면 국내 캠핑 시장 성장세가 둔화하면서 관련 기업 실적이 부진합니다. 차박과 글램핑 용품 수요가 줄면서 업계 전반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째, 공급 과잉입니다. 코로나 때 너도 나도 캠핑장 사업에 뛰어들었어요. 2024년 기준 전국 야영장이 3,700개를 돌파했습니다. 수요보다 공급이 훨씬 많아진 거죠. 둘째, 캠핑장들의 배짱 영업입니다. 2박 우선 예약 강요, 가격 인상, 입실 오후 3시, 퇴실 오전 11시. 이용 시간은 개판인데 가격은 호텔 수준이에요. 소비자들이 차라리 그 돈이면 해외여행 가지 하고 등 돌린 겁니다. 셋째, 중국 저가 직구의 공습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에서 캠핑 장비를 10분의 1 가격에 살 수 있어요. 국내 캠핑용품 업체들이 버틸 수가 없습니다. 중고마켓엔 한두 번 사용한 텐트가 절반 가격에 쏟아지는데 새 제품은 누가 사겠습니까? 자, 이제 겨울 산업 얘기를 해야겠어요. 이건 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2025년 12월 25일 KBS 뉴스 보도입니다. 얼음이 안 얼어요. 따뜻한 겨울의 겨울축제 난감 평창 송어축제가 1월 9일로 연기됐어요. 원래 1월 1일 개막 예정이었는데 오대천 얼음 두께가 안전 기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인제 빙어축제는 호수가 안 얼어서 2년 연속 취소 위기예요. 스키장은 더 심각합니다. 2009년 17곳이던 전국 스키장 중 현재 4곳이 폐업하거나 운영을 중단했어요. 포천 베어스타운 2022년 폐업, 남양주 스타힐리조트 2021년 폐업, 용인 파인리조트도 문을 닫았습니다. 조선비즈 2025년 2월 보도에 따르면 기후변화로 운영비는 늘어나는데 운영 기간은 줄어들면서 채산성이 맞지 않는 상황입니다. 인공눈 눈제설에 드는 전기료가 폭등했어요. 유럽 알프스에선 이미 여러 스키장이 영구 폐쇄됐습니다. 한국도 같은 길을 가고 있어요. 이게 지역 경제에 어떤 타격을 주는지 아세요? 겨울 축제 하나 없어지면은 숙박업소, 식당, 상점들이 다 같이 죽어요. 강원도 관계자 말에 따르면 겨울 축제가 지역에서 생산된 농수축산물 판매에도 큰 도움을 주는데 이게 연쇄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패션업계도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뜻한 겨울이 이어지면서 패딩, 다운점퍼, 두꺼운 코트 같은 고가 겨울 제품 매출이 둔화되고 있어요. 아웃도어 시장이 전년 대비 4.2% 하락해서 5조 800억 원대로 쪼그라들었습니다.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는요, 여기도 위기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 국내 헬스장 폐업률은 약 70%예요. 상당수가 창업 1년 이내에 문을 닫습니다. 5년 생존율은 고작 22.3%에 불과해요. 조선일보 2025년 3월 보도를 보면 버틸 힘이 없다는 게 헬스장 사장님들의 공통된 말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째, 경기 침체입니다. 지갑이 얇아지면 가장 먼저 끊는 게 헬스장 회원권이에요. 둘째, 홈트레이닝이 대세가 됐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집에서 운동하는 사람들이 늘었어요. 셋째, 러닝으로의 이동입니다. 헬스장 회원권 대신 러닝화를 산 거예요. 러닝은 무료이고 시간과 장소 제약이 없으니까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걸 봐야 합니다. 왜 이 모든 취미 산업이 동시에 무너지고 있을까요? 중앙일보 2025년 5월 보도가 핵심을 짚었습니다. 이 사만한국 중산층 60%인데 그중에 절반이 나는 하위층. 통계청 자료로는 중산층 비중이 60%로 역대 최대예요. 근데 본인이 중산층이라고 느끼는 체감 중산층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월 가구소득 4, 500만 원에서 본인을 중층으로 인식한 비율이 2013년 77.8%에서 2023년 69.7%로 줄었어요. 왜 그럴까요? 2025년 3월 기준 순자산 빈부격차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국가데이터처 2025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 따르면 순자산 상위 20% 평균 자산은 17억 4,590만 원이에요. 하위 20%는 1,558만 원입니다. 격차가 112배예요. 일요서울 보도에 따르면 한국 중산층 비중은 2000년대 초반 65%에서 2024년 52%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OECD 평균 61%보다 9%포인트 낮아요. 지갑은 얇아지고 미래는 불안해지니까 취미에 돈 쓸 여유가 없어진 겁니다. 근데 부자들은요? 여전히 놀아요. 회원제 골프장 평균 매출은 206억 원으로 2019년보다 44.6% 증가했습니다. 10억 원 이상 고가 회원권 골프장은 2021년 9곳에서 2025년 13곳으로 늘었어요. A1CC VVIP 회원권은 18억 5천만 원입니다. 상위 1% 가구주의 평균 총자산은 60억 6천만 원이에요. 이 사람들한테는 위기가 아닙니다. 스키 타고 싶으면 일본이나 유럽 가면 되니까요. 반대편에는 아예 즐기지 않는 빈 시장이 있어요. 취미 자체를 포기한 사람들이죠. 문제는 그 중간입니다. 월급쟁이, 자영업자, 은퇴 세대, 이 사람들이 버티던 중간 시장이 텅 비어버렸어요. 동네 골프 연습장, 중소 캠핑용품 매장, 지역 자전거샵, 소규모 헬스장, 지방 스키장, 이런 데가 지금 줄줄이 문 닫고 있습니다. 고객이 없으니까요. 위로도 못 가고 아래로도 못 가는 중간에 낀 자영업자들이 가장 큰 타격을 입고 있어요. 이게 바로 허리가 사라진 양극화 시장입니다. 그럼 MZ세대는 지금 어떻게 놀고 있을까요? 매거진 한경 2025년 12월 보도입니다. 국내 MZ세대는 큼지막한 소비를 줄이고 자기관리나 작은 취향 소비에 집중했다. 한국갤럽 조사에 따르면 조깅, 달리기 경험률이 크게 늘었어요. Healthy pleasure 트렌드가 확산하면서 즐겁게 건강을 관리하는 방식이 대세가 됐습니다. Grandma era 트렌드도 주목할 만해요. 뜨개질, 다도, 가드닝처럼 차분한 취미를 즐기고 직접 건강한 식사를 차려 먹으며 느리게 사는 삶을 지향하는 문화입니다. 중고 거래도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중고나라에 따르면 2025년 상반기 취미 카테고리 거래액이 전년 동기 대비 226% 증가했습니다. 새 제품 대신 중고로 취미를 즐기는 방식으로 바뀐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솔직히 말할게요. 취미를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취미가 없는 삶은 메마릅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취미 생활을 하려면 예전과 다른 접근이 필요해요. 첫째, 진입 비용이 낮은 취미로 옮겨가세요. 러닝 인구가 1,000만 명을 돌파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러닝화 하나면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골프 한 번 치는 비용으로 러닝화 두 켤레 살 수 있어요.
그 러닝화로 1년 동안 달릴 수 있고요. 둘째, 소유보다 경험에 투자하세요. 200만 원짜리 텐트 사서 베란다에 모셔두는 것보다 50만 원 내고 글램핑 4번 가는 게 훨씬 가성비가 높아요. 장비를 소유하려고 하지 마세요. 요즘은 렌탈도 있고 공유 서비스도 있어요. 셋째, 기후변화에 맞춰 취미도 조정하세요. 스키가 어려워지면 실내 클라이밍으로 갈아타고 겨울 캠핑이 애매해지면 가을 캠핑으로 시즌을 당기세요. 환경이 바뀌면 우리도 바뀌어야 합니다. 넷째, 취미에 쓰는 돈의 상한선을 정하세요. 소득의 5%를 넘기지 마세요. 월 300만 원 버는 사람이 취미에 15만 원 이상 쓰면 안 돼요. 이게 냉정정화 현실입니다. 취미가 생활을 잡아먹으면 안 됩니다. 다섯째, 취미 산업에 투자하는 걸 신중하세요. 캠핑용품 업체 주식, 골프장 운영사, 스크린골프 관련주, 구조조정이 끝나고 살아남은 업체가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거품이 빠지는 과정에서 투자하면 같이 빠집니다. 자, 정리할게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레저 산업 붕괴는 단순한 유행 변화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중산층의 체감 붕괴를 알리는 신호예요. 골프, 캠핑, 스키, 스크린골프, 헬스장, 거기에 따뜻해지는 겨울 때문에 겨울 축제, 패딩, 부츠까지 이 모든 산업이 동시에 위기를 맞은 건 우연이 아닙니다. 취미에 쓸 돈이 없어진 사람들이 그만큼 많아졌다는 뜻이고 기후마저 우리 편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순자산 33억 원 이상 상위 1%는 여전히 놀아요. 회원제 골프장 가고 일본 스키장 가고, 근데 나머지 99%는요? 선택해야 합니다. 빚내서 취미 유지할 건지 아니면 현실을 직시하고 내 수준에 맞는 즐거움을 찾을 건지, 이 영상 끝나면요, 핸드폰 메모장 켜세요. 지난 1년간 취미에 쓴 돈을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그 돈으로 뭘 얻었는지 적어보세요. 만약 남은 게 베란다에 먼지 쌓인 장비뿐이라면 뭔가 바꿔야 할 때입니다. 1000만 러너 시대가 증명하고 있어요. 비싼 취미만이 답이 아닙니다. 러닝화 하나로 한강을 달리는 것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요. 취미는 삶의 양념입니다. 근데 양념의 메인 요리보다 비싼 돈을 쓰고 있다면 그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중산층이 흔들리고 겨울이 사라지는 시대, 허영을 버리고 본질을 봐야 합니다. 돈 쓰는 것보다 돈 안 쓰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게 진짜 실력이에요.